비트코인이 엄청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현재 비트코인 시표 긍정적 강세장 초입, 비트코인 10만 돌파 무난할 듯 아서해지 우리 빡빡이 형님은 강세장이 돌아왔다, 파티를 즐길 시간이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이 엄청난 강세를 볼 때 과연 어떤 알트코인이 떡상을 할 것이며 가장 먼저 오를 것인지 여러분들은 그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저는 그 가장 많이 오르는 종목 중에 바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가장 먼저 치고 올라가고 가장 많이 오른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은 꼭 좀 필시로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춘배입니다. 자, 저는 이더리움 dominance를 보면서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가장 먼저 오를 것 같다고 생각하는 이유, 근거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거 이더리움 dominance 차트를 좀 분석을 해봤어요. 엄청난 속도로 올라가다가 말도 안 되는 시점까지 빠졌는데 지금이 그 시점까지 빠졌거든요. 근데 과거에 2020년 이후부터 이더리움 dominance는 이 바닥을 찍고 이 공통 지지 구간에서 엄청나게 올랐던 시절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. 지금 이더리움 dominance 또한 이 구간에서 지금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. 그 말은 즉슨 무엇이냐? 지금 고래들이 이더리움으로 다시 자금을 이동하고 있다고 우리는 해석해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면은 지금 비트코인의 자금이 어마무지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어느 시점이 되면 비트코인 dominance 또한 다시 떨어지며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몰릴 가능성이 높은데요. 과거 2020년부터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탈바꿈 될 때 이더리움은 저점 대비 4400%라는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. 그렇다면 이더리움 관련된 이더리움 형제, 이더리움 클래식은 얼마나 올랐을까요? 2020년 이후에 4450%라는 어마무지한 상승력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결국 지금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다시 몰리고 있는 시점으로 보아 이더리움 형제들은 어마무지한 힘을 발휘할 것이며 그 중에 특히 시체가 없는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더 큰 힘을 발휘할 것이다 라는 해외 트레이더들의 의견들이 나뉘어지고 있는데요. 그뿐만 아니라 지금 이더리움의 TVL 또한 급상승하다가 다시 빠졌다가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이더리움 고래들이 이 시장으로 유입되고 있고 비트코인과 다른 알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많이 몰리고 있다는 걸 우린 두 눈으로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거죠. 그 와중에 저는 이더리움 네임스가 좀 더 특별하게 움직일 것이라고 보여주고 있으며 지금 엄청난 기술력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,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아직도 이더리움이 아닌 비트코인과 그 밖에 다른 알트코인이 구매하고 싶은가요? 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저는 이더리움과 이더리움 형제들을 지지할 것이며 지금의 흐름은 이더리움의 역사를 바꿀 것입니다. 좀 더 디테일한 내용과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좋아요랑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 저 춘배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